울진군 읍내리 은어다리 앞 남대천 하류에 나왔습니다. 오늘 나와보니까 물은 내려갑니다. 저절로 터져가지고 물이 이제 거의 다 빠졌습니다. 거의 다 빠져가지고 지금 저 관이 보이죠? 그냥 관이 이제 덮여 있었는데 저 정도 한 1m 정도 높이의 물이 다 빠져버린 거죠. 언제 빠졌는지는 모르겠습니다. 지금 물이 이렇게 또랑물처럼 내려가고 있습니다. 내려는 갑니다. 내려는 갑니다. 물은 내려가는데요. 투망은 안 되고 저기 건너편처럼 루어 낚시 같은 거 하는 게 좋겠습니다. 이게 막 터졌을 때 한두 시간 내지 두세 시간 요 사이에 이제 고기가 붙고, 그 이상 지나면은 여기는 고기가 안 붙습니다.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그런 성향이 좀 있어요. 그래서 이건 물이 이제 거의 다 빠져버리기 때문에 지금 고기가 붙지를 않는다 생각합니다. 그래서 투망이 안 되는 거죠. 그리고 파도가 높아 가지고요. 물이 이제 바닷물이 흐려서 고기가 보이지도 않습니다. 그렇다고 뭐 무작정 막 던질 수도 없고요. 물살을 봐도 그렇게 호기심이 가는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요.
자, 이것으로 울진읍 남대천 어느 다리 앞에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. 저 건너편 왕피천은 여전히 막혀 있습니다. 저쪽은 이제 민물연구소에서 아마 포크레인 동원해가지고 뚫을 거예요. 어도로 만들기 위해서, 연어 어도로 만들기 위해서 포크레인 동원할 걸로 생각됩니다. 자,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